최고 인기 가수 대상 요요미. 귀하는 이천이십오 년 제팔 회 가요티비 가요대상에서 최고 인기 가수 대상에 선정되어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 가요티비 회장 안영일.
네, 행숙 씨, 대한민국에서 제일 아름다운 목소리를 갖고 계신 분이 누군 줄 아세요?
요요미죠?
아, 그렇지요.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잠시 옆에 좀 서 계시고요. 다음 김소유님.
최고 인기 가수 대상 김소유. 소중한 내용을 갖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최고 인기 가수 대상 받을만 하네요. 네.
네.
이 최고가 들어가면 그 부분이 최고 대상이에요. 네. 자, 요요미 소유, 소, 김소유님 축하드립니다. 자, 기념 촬영하시겠습니다. 혹시 꽃다발 준비되시면 이때 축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특별 가수 대상으로 국회의원상 시상을 하겠습니다.
자.